아, 잠깐.
아, 뭐야. 아, 너무 불편하게. 어, 뭐야?
아, 여기 있어. 어, 뭐야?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우리 방, 우리 침대가 아닌데?
그 침대가 아닌데? 뭐지?
어, 나오래.
어?
어, 문도 잠궈뒀어.
카메라 돼 있고.
뭐죠?
일단 불을 켜볼게요.
뭐죠?
내 생각에 방 탈출을 하라는 것 같아. 포스도 여기 있고. 펜?
이 펜이.
아무 쓸모 없는 것 같아. 어, 이거 남 못 나가야 되는데?
어, 뒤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어, 맞다.
어.
오, 구, 사, 사.
구십사.
카우마루 네 개.
카오마루에게, 카오마루 그 못생긴 개들은 늘 찐닥찐닥 하는 게.
맞아, 맞아. 이게 네 개 찾으라는 뜻인가?
음.
일단 오, 구, 십사, 사는 무슨 뜻인지 모르겠으니까 네 개 일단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내가 일단 찾아보도록 할게요.
음.
아, 어디 있어?
방금 일어나가지고 좀 정신이 안 나요, 정신. 아이고.
어, 여기 하나 있다! 여기 하나 있다! 어, 여기 하나 찾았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더 찾아야 돼. 어디 있을까?
뭔가 좀 여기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잠시만, 숨길 때 많이 숨기는 게 여기 뒤에. 어, 여기 하나 있네! 여기 하나 있어! 여기, 여기.
오케이.
큰 거, 큰 거. 큰 거 하나.
이 큰 거.
네 개라고 했으니까 아직 두 개가 남았죠?
다른 데 있지 않을까? 음.
어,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하나 더 찾았어.
달력 뒤에?
네.
오케이. 잘, 어, 어, 지금 메이가 엄청 잘 찾고 있어요.
세 개. 음.
한 명, 마지막 한 명. 네 개 찾으라는 것 같으니까 한 명이 남았군요.
또, 여기 있을까?
일단 세 개 찾았고, 카오마루 네 개 찾으라는 뜻. 음.
근데 이 오구십사 사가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그리고 지금 자물쇠가 네 자리 숫자거든요. 네 자리 숫자.
네 자리 알파벳.
네, 네 자리 알파벳.
어, 글자를 다 만드네요.
음, 글자 안 되네. 글자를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음.
어, 여기 하나 더 찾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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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네, 카오마루 네 개 다 찾았고요.
지금
이제 또 뭘 해야 할까요?
스쿠시, 스쿠시 엄청 만지고 하고.
스쿠시, 스쿠시. 음.
이제 이거 뭘 해야 될 것 같은데. 말이 아무것도 없죠.
아니, 아무것도 없어.
카오마루 네 개, 오구십, 오구십사, 사. 내 생각에 지금 영어랑 관련이 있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지금 여기 미국이니까 영어를 좀 쓰라고 하는 것 같은데.
책 안에 뭐가 없을까요?
색깔 아무것도.
시간도 없어.
어, 저거 뭐야?
어, 여기 포스팅. 어, 입이 가장 큰 카오마루 일 분?
어?
응? 뭐야? 입이 가장 큰, 크네.
헐.
입이 가장 크네. 어, 얘도 입이 크고, 얘는 입이 없고.
얘도 입이 크고, 어? 뭔가 종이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은데?
한번, 한번 열어보죠.
한번 열어볼까요?
어, 이거 뭐, B? B? B?
B라고 돼 있나요? 봅시다.
B. B라고 돼 있어.
맞아요. B가 돼 있는데 이 B가 무슨 관련이나 있는 건지 모르겠네.
그러면 일단 여기 이걸 놔두고, 딱 놔두죠.
일단 얘네들 세 명, 응, 네 명까지. 일단은 B라는 단어가 생겼어요.
그러면
B.
B.
입이 가장 큰 거. 카오마루 B.
네, 그럼 일단 다음 걸 한번 찾아보죠.
네, 일단 B 나왔어요. B.
네, 여기 뭔가 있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한 개 더. 네, 여기 없는 것 같고 일단
책장이 정말 많아가지고.
찾기가 어려워요. 엄청 뒤죽박죽하고.
맞아.
어, 번호가 있네요. 응? 계산이네.
어, 십일? 음, 누가 그냥 그냥.
오!
뭐야?
오! 이 번!
뭐야?
Opposite.
Opposite.
음, 반대란 뜻인데?
반대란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반대로? 어, 십오인데?
십오. 십오? 이게 무슨 뜻이죠?
십오. 그러면 십오라는 뜻인데, 그럼 이게 십오인가요?
십오라니.
이 십오가 여기, 뭐, 여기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요? 여기 들어가는 게 아닌데.
십오. 흠.
번호예요, 번호.
번호, 번호. 이게 무슨 뜻일까요? 십오.
십오가. 아.
십오. 흠.
음.
알파벳이랑 이것도 비슷한 건가?
네, 이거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아, 내 생, 제 생각에는요. 오, 구, 십사, 사가 오 번이 다섯 번째가 F고, F, F, J 우리잖아.
네. 어, 네. 그럼 구가?
F. 구가 I잖아요. I.
어, 네.
아홉 번째. 십사.
십사가.
N인가?
네, N인 것 같아요.
N인 것 같고, D가, D, 네, D.
사가, 사가 D잖아요. 그럼 find 카오마루는 이게, 어? 어, 그럼 이것도 혹시? 그럼 십오가 뭐야? 십오, 십오. 오잖아요, 오.
O! O!
그럼 오네. 그럼 오네. 그럼 우리 지금 B하고 O를 찾았거든요?
정답은 O. Bo.
B.
B O 찾았는데, 이게 무슨 단어를 합성할지 모르겠네요.
그럼 일단 B, O가 나왔어.
B O.
그럼 여기 B, O 들어가는 건가요?
일단은
여기 B. B, O.
B O 해놨어요, 지금.
네, B O 해놨고요. 또 좀 더 한 개, 두 개 더 찾아야 돼요. 아직 두 개가 남았어요. 아직 저 자물쇠 두 개를 딱 찾았고 아직 두 개가 남았어요.
예, 뭔가 이 서랍이
야, 뭔가 뭔가 이 서랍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한번 열고 닫아볼게요.
어, 뭐야?
어?
이거 뭐 종이 있었는데?
어? 종이.
Half moon M. 응?
Half moon.
M.
Half moon.
반달.
Half moon은 반달이거든요.
그럼 M.
M. M이 무슨 뜻일까요? 한번 이쪽으로 와볼게요. M. Sacramento. 이게 뭐 관련 있는 건가? 아닌 것 같고. 여기도 M. 어, 여기도 M이 있어요. M. 이거는 관련 없는 것 같아요.
네. 여기도 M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도대체 여기 half moon.
여기도 M이 있고. 근데 반달이
어, 잠만. Eugene's Eugene's birthday or Jay's. 제 이름이 유진이거든요. 제가 J고 대단한 유튜버 이름이 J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B-Day. B-Day. 제 생일이 삼월 이십사일이에요.
생일이 삼월 이십.
달력, 달력, 달력.
달력, 달력. 그래, 달력.
삼월 이십사일. 이날. 근데 이날에 뭐 반달이 있나 봐요. 반달.
어, 잠시만요. 저 저 저 달력에 반달 보이잖아요.
맞아요. 저 달력에.
반달 어디 있는지.
삼월에 반달.
그러면 삼월에 반달이 십사. 십사인가 봐요. 그리고 M.
잠만.
M 들어가
십사가 될 수도 있고 이십팔이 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음.
근데 알파벳은요, 이십팔 번까지 안 가요.
맞아요.
알파벳이 총 이십칠 개거든요.
네. 그러니까 십사.
그 십사. 열네 번째 알파벳. 열네 번째 알파벳이 N이에요.
십사라는 뜻인데?
N, N, N.
네, N이네요.
N.
N. 그러면 B O N B O N 돼 있죠?
이 반달.
그다음 맨 마지막에 딱 하나. 딱 하나가 남았어요. 딱 하나.
오케이, Bo, B O N. 마지막 단어는
번, 번.
이 프린터도 뭐 관련 없는 것 같나?
뭔가 좀 프린터에 있을 것 같기도 했어요.
아니, 아무것도 없고.
혹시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종이 하나 어?
없는 것 같고.
이거 종이? 어, 아닌데요? 어, 이거 포스트잇이 정말 많다.
시계도 있고. 지금 아침이거든요. 유월. 음. 다시 서랍 하나 열어볼게요.
뭐, 뭐 모자들 하는 게 아닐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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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떼봐.
사 번.
만 마지막 단어니까 사 번이겠죠?
네. How many latitude device?
이게 뭐야? 아, 이게 무슨 뜻일까요?
How many latitude device? 그러면 여기는 번호가 아니네요, 이번에는.
번호가 아니라 무슨 단어인데.
네.
잠시만요. Opposite. 이번에 어 설마 번호를 썼고요. 일단은 번호를 썼어요. 그 다음 opposite을 썼어요. 그 다음 또 번호를 썼어요. 혹시 이번 것도 opposite 아닐까요?
그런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맞아.
그럼 이걸 opposite로 해볼게요. 그러면 D I G I T A L digital. 어, 이거는 이런 건데?
디지털.
몇 개 있는지 보죠.
야, 컴퓨터 저런 건데?
지금 우리가 찍고 있는 거 하나. 그 다음 이거 컴퓨터 두 개.
둘, 셋.
그 다음 여기 큰 컴퓨터 하나, 네 개.
이거 하나, 둘, 셋.
그 다음
여기 네 개.
그 다음 여기 다섯 개.
더 여기 네 개. 그리고 마지막에 가장 큰 컴퓨터 다섯 개. 총 다섯 개란 뜻인데.
그리고 오라는데?
여기서 또 알파벳 또 써야죠. 알파, 여기서 알파벳.
네, 오니까 또 바, 바꿔야죠, 오를.
맞아요. 그러니까 오니까 A, B, C, D, E. 다섯 번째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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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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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그 bone이라는 뜻인가? Bone?
어, 뼈? 뼈?
혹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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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다!
예! 예, 나왔다. 아, 이제 드디어 방 탈출을 했군요.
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다음, 다음에 봬요.